도도리 가족과 함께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응답의 축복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사시면서 좀 아쉬운 일, 마음의 여운이 깊게 남는 일들 없습니까? 때론 그것이 상처가 되기도 하고 또 후회가 되기도 하죠. 모세에게도 사십 년 전에 있었던 그 일, 자기 백성을 위하여 구원을 해보겠노라고 최선을 다하여 그가 시도하였지만 결국 실패하고 도망자 신세가 된 자기 자신, 여운도 남고 후회도 남는 인생이었을 것입니다. 이제 그는 팔십 세의 노인이 되어 여전히 이드로의 양떼를 치고 있는 모습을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인생의 황혼, 죽음을 준비해야 될 이 나이가 되고 또 그때가 된 것이죠. 그러나 오늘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인생의 황혼을 맞이하고 있는 모세에게 찾아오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어떻게 찾아오시는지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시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은 모세를 호렙산에서 만나십니다. 마치 모세를 호렙산에서 기다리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호렙산을 가리켜 여호와의 산 호렙이라고 얘기하고 있죠. 호렙이라는 뜻은 메마르다, 죽음, 그리고 광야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이 전혀 계시지 아니할 곳, 이 어둠과 흑암, 그리고 하나님과 어울리지 아니한 이름이 호렙입니다. 도리어 신적인 존재보다 더 열등한 유령, 어떤 혼적인 존재들이 사는 곳, 악귀들이 사는 곳으로 불리기에 더 합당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 호렙에서 바로 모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호렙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모세에게 프로포즈를 하시는 것이죠. 그러면 왜 하나님은 호렙에 계십니까? 그리고 호렙에서 모세에게 프로포즈를 하시는 것입니까? 그것은 마치 호렙에 계신 하나님이 모세와 같은 처지에 놓여 있었다라는 것을 말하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호렙에 계신데 그 이유가 뭘까? 바로 자기 백성에게로부터 버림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자기 백성들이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찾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마치 하나님이 호렙산에 있었던 것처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세의 처지입니다. 모세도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하여 열심히 일하였지만 결국 배신을 당하여 도망자 신세가 되어 미디안 땅에 있지 않습니까? 버림을 받은 것이죠. 바로 이러한 처지, 하나님과 같은 처지임을 하나님이 호렙을 통하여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마치 모세에게, 모세야, 너도 버림받았니? 나도 버림받았다. 너 갈 곳이 없어 여기서 정착했지. 나도 마찬가지야. 갈 곳이 없어 이 호렙산에 있는 거야. 너 나와 같은 처지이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뒤에 이런 말씀하십니다. 자, 이제 그런데 우리 함께 일해볼래? 우리를 버렸지만 그러나 우리가 다시 그들을 위하여 구원하기 위하여 함께 일해보지 않겠니? 이렇게 프로포즈를 하시는 것이죠. 또 우리는 호렙을 통하여 하나 더 볼 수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이 없는 곳 같은 곳, 죽음과 메마르고 광야 같은 곳. 그러나 이곳에 하나님이 계신다라는 겁니다. 호렙은 사실 모세의 인생입니다. 그 인생 이제 메마르고 무의미하고 열매가 없고 죽음에 가까이 이르렀고, 마치 이 호렙은 모세의 인생을 그대로 그림으로 보여주는 곳이죠. 그런데 그곳에 하나님 말씀합니다. 나 여기에 있다. 호렙과 같은 모세의 인생, 모세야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이것을 반증하는 그 그림이 호렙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모세가 호렙산으로 들어가죠. 모세가 호렙산의 매력을 느낀 것은 그 인생과 너무 비슷하고 같았기 때문은 아니겠습니까? 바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 인생 속에 내 아직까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그리고 내가 너와 함께 일할 거야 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곳, 바로 이곳이 호렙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호렙산에서 모세를 만나신 것이죠. 저와 여러분, 혹시 우리가 호렙은 아닙니까? 소망이 없고 참 절망만이 나뒹굴고 마음이 둘 곳이 없고 삶을 생각하면 마음이 무거워 어디 마음 둘 곳이 없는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우리의 마음, 혹시 호렙과 같지 않습니까? 마음에 남아있는 것이라곤 근심 걱정밖에 없는, 내 인생이 왜 이런가 싶은 것 같은 어둠 속에 파묻혀 있는 것은 아닙니까? 그런데 이 호렙에 하나님이 함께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 삶 속에 항상 함께 계십니다. 호렙과 같은 우리 인생, 하나님을 만나고 그와 함께 한다면 우리 삶 속에 놀라운 일, 에덴 동산이 펼쳐지는 인생 역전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꼭 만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또 하나님은 모세를 가시떨기 나무에서 만나 주십니다. 하나님 그러면 백향목이 생각나죠. 아주 올곧고 울창하고 아름답고 영광스럽고 품위가 있는 나무, 백향목, 하나님의 이미지입니다. 근데 오늘 하나님은 어디서 나타나시는가? 가시떨기나무에서 나타나십니다. 가시떨기나무는 이 가시덩클나무입니다. 보기도 흉할 뿐더러 불 붙으면 확 타버리고 싹 꺼지는 정말 불쏘시개로 사용하기에 적당한 나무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하나님이 나타나신 것입니다. 더 놀라운 건 가시떨기에 불이 붙었는데, 아니 불이 붙었는데도 가시떨기 나무가 재가 되거나 타지 않고 그대로 더 생기 있게 있는 것입니다. 왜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모습으로 모세에게 나타났을까요? 그것은 모세 인생이 떨기나무요, 앞으로 함께할 이스라엘이 떨기나무와 같기 때문입니다. 불쏘시개와 같은 모세와 이스라엘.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소멸하는 불이 나오고 영광이 나타나고 영원히 꺼지지 않는 놀라운 불로 임하는 하나님, 그와 함께하는 영광스러운 가시떨기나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가시떨기나무는 우리 인생을 보여주는 것이죠. 연약하고 보잘것없고 쓸모없고 항상 피폐해 있는 것 같은 내 인생의 모습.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하면 우리에게서 위대한 일들이 나타나고 영광스러움이 드러나고 우리 또한 불과 같이 활활 타올라 우리는 기대하지 아니한 인생 역전의 영광스러움을 얻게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불쏘시개와 같은 우리 인생, 영광스러운 백향목의 인생으로 우리가 나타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가시떨기나무가 백향목과 같이 영광스러움을 가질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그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신을 벗어야 합니다. 신을 벗는 행위에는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지금까지 살아온 삶의 방식, 내 삶의 길, 내가 살아왔던 모든 몸부림들을 다 버리는 것입니다. 이제는 거룩한 땅에서 구별된 삶의 방식으로 구별된 그 길을 따라서 구별된 말과 행동을 통하여 거룩하게 살아가는 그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답게 사는 것이요, 하나님의 길을 걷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삶이 신을 벗는 모습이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신을 벗는 행위는 이제부터는 내가 당신의 종으로 살겠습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당신의 수족이 되고 당신의 심장이 되고 당신이 몸이 되어 이제는 내가 당신이 원하는 곳에 내가 가겠습니다. 이제 나는 당신의 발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그 종은 이 신발을 벗게 되는 것입니다. 당신이 가라 하면 가고 당신이 오라 하면 오는 인생 되겠습니다. 내가 당신의 신입니다. 라고 말하는 바로 그 고백이 이 신발을 벗는 행위인 것입니다. 세 번째 의미는 나는 이제 당신의 가족입니다. 당신의 집 안에서 사는 사람입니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이 주인이니 당신의 아버지니 이제 먹고 사는 것 당신이 다 하시고 나는 이제 당신의 권위 아래에서 먹고 마시며 주는 것 누리는 인생 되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하나님이 주는 것 먹고 또 마시고 또 입고 살, 다 살았던 것이죠. 바로 그들이 신을 벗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보호막이 되어주시고 우산이 되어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신을 벗을 때에 우리는 가시떨기에 불이 붙는 영광스러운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호렙산이 아니라 이제는 에덴 동산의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이 열려 있습니다. 그러나 신을 벗어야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제는 내 모든 삶의 방식 내려놓고 우리 주인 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시고 이제는 그분께 내 심 모든 것을 맡기는 가운데에 평안을 되찾으며 하나님이 원하는 것 우리가 수족이 되어 이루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